이거 뭐야?
개구리? 이거 화분이야, 화분.
비.
비가 오고 있어. 우산을 이렇게 높이 들어야지, 높이. 우산을 높이. 이렇게. <laughs> 어, 걸어가. <laughs> 처음 쓰는 우산치고 잘 쓰긴 하네. 어, 그래. 첨벙첨벙 하는 거야? 어, 물. 비가 와서 물이 있네. 첨벙첨벙. 어. 응. 가자. 출발. 어, 하늘에 찍찍찍 날아다니는구나. 출발. 유정아. 출발하자. 개구리가 부르네, 유정이를. 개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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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 여기 개구리가. 개굴, 개굴. 어서와, 개굴, 개굴. 개굴, 개굴. 응. 부엉이 소리가 났어?